가매떼기 따가 깔아가 고래 이제 제 근데 여기 전부 잡으면 에 그거든.
예. 아, 아이고, 올해는 제가 이쪽 지역에 있어도 눈 구경을 다 했네요. 어쨌든 이 댁을 보고 아래쪽으로 슥 내려가 볼게요. 생각외로 이쪽이 부촌인데 빈집이. 네, 이렇게 보시면 옆집도 네, 전원주택이시고 냇가 따라서 쭉 내려가신 거 보시면 여러분 보이시죠? 저기 전부 다 전원주택이에요. 전원주택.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네, 큰 길이 저기입니다. 저희가 대로예요. 대로에서 한 걸음, 한 걸음 떨어져 있는데 이렇게 아, 참 빈집 많네요. 정리가 빨리빨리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댁도 보시면은 지금 이게 뭐 손을 봐야 되네요. 그죠? 위험하리만큼 어, 오래된 낡은. 아, 이거는 소 외양간인 것 같아요. 소 외양간. 와. 그런데 이 집 아주 깔끔하십니다. 이 댁은. 아, 요거 소 외양간 맞죠? 아무도 안, 안 계시나요? 아이고, 외양간만 잠깐 구경하고 가죠. 그 소 외양간 맞죠? 네. 전에는 제가 소 외양간 보고 어떤 어느 영상에서 마구간이다 라고 혼자 신나게 떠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제가 잘 몰라가지고, 아유, 무식해가지고. 여기 소 먹이 주는 자리, 소 염을 끓여갖고 이렇게 나눠주면 소들을 여기에 돼 있다는 얘기죠. 이게 묶어서 소들이 여기 있고 먹이 먹고 사람은 이쪽으로 다니고, 그죠? 사람 이쪽으로 다니면서 먹이 주고, 뭐 소, 소대변 지저분한 거 요 홈으로, 네. 망고 제 생각입니다. 네. 네. 홈으로 모이게 하고 그랬던 소 마구간이네요. 아유, 정겹습니다. 위에는 이렇게 돼 있네요. 네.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죠? 벽에 구멍이 뻥뻥 뚫렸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제가 여기 사진 좀 찍었습니다.
예?
아, 제가 여기 사진 한번 찍었습니다. 예, 예, 예.
사진이요. 그 말라고.
아, 마구간을 처음 봐가지고 사진 한번 찍었습니다.
아, 예, 찍어가.
찍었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어디 계시는겨? 아, 예.
예, 예. 예, 지나가다가 집 구경하다가, 예, 아주 깔끔하세요.
아, 거기 가서.
근데 어떻게 이렇게 잘 정리를 잘 하셨어요?
아, 그 전에 소 많이 먹였어요.
소 많이 먹이셨어요, 전에는?
그 추분 내고 와서,
아, 아닙니다. 저 길 가다 보니까 이, 이래, 이래 도깨비 풀이 다 들러붙어가지고. 아, 아, 예.
그 전에 소, 저게,
예, 예.
아, 요쪽에도, 아, 요쪽에도 소 마구간이에요.
하고 전부 양쪽에 먹이는데 여덟 마리 먹였다.
여덟 마,
그러고 저쪽에 또 여름에는 송아지 새끼 놓으면 저쪽에 방장차가 그 재고 그뭐 모기 때문에 킬라로 잠 밤에 못 잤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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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내 같은 방향 겉에 킬라를 내쳐야 되고 겨울에는
아, 모, 모기가 소를 물으니까, 예.
예, 예, 물어뜯다가 피로 빨아먹거든.
아, 예, 예.
겨울에는 소새끼 놓으면 나랑 같이 잔다. 여기 이제
예, 좀 찍어도 됩니까? 아, 이 방에, 방에 소, 송아지 데리고 와가지고,
예, 예, 어, 예, 여기 짚을 피고 맨 밑에는 집 피고 그 그 위에는 가맹대기 따가 깔아가 고래 이제 제 근데 여기 전부 잡으면 에 그거든.
예, 집, 네, 예. 아,
그럼 내가 안고 나가 그 소인데 전미개가 또 안고 여기 다 들어가자고. 그 동네 사람이 소 안 먹인 사람 아이고 소아지하고 같이 잔대. 그 돈이 때문에 싸지.
아, 그렇죠. 이쁘고 귀엽고 또, 예,
예, 여름에는 송아지 놓으면 잠 못 자. 목이 때문에 내 킬라 치고 잠 못 자네.
예. 아, 그러시, 그쵸.
겨울에는 나가 같이 자 이렇게 않고.
예. 예. 지극정성으로 키우셨네.
예, 그게 돈이거든.
그 옛날에 소 진짜 비쌌죠.
예, 그게 돈이 소아이면 촌에 돈이 안 되거든.
지금도 그렇지만. 네.
옷에도 소금이 좀 잘 간다.
예.
근데 소아이면 돈 안 되는 기라. 예, 요, 요, 요새 말고 요 중년에는 또 소금이 허리 빠져가 애를 먹고 그랬어.
그렇죠. 아, 지나가면서 보니까 선생님 댁에 보면 여기 지금 엄청나게 깨끗하세요, 마당이. 그래갖고 저 아무도 안 사시는 줄 알았어요. 여기, 여기도 보면 지금 너무 정갈하잖아요.
그, 그거는 우리 할머니 사다가 죽고, 그래, 그만 내가 안 거쳐 안 가는 나이야.
아, 도, 아, 그러세요. 너무 정갈하고 마당도 정갈하고 이래서 아무도 안 계시는 줄 알고 잠깐 저, 저, 저 외양간 저기만 이제 한번 찍고 가려고 그랬는데, 아, 그러셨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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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에, 내 죽으면 이제 집배야지. 우리 아들 하나는 저 정수장, 마동 정수장에도 살고, 하나는 울산 살고, 그래.
네네네. 아, 아드님 두 분 계시네요.
예.
아, 그러시구나. 아유, 그래도 정정하시네요. 이렇게
아이고, 저기, 날 보고 건강하다.
생활하시고.
근데 나가 굉장히 많이, 팔십육 살이다.
예. 아, 그러세요.
예.
<laughs> 정정하세요, 그래도. 안 키우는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안 키운 지는 한 사 년, 한 오 년 된, 내가 나가면 내가
아, 네네.
소죽을 사러 줘놓고
예, 예, 예.
아침에 함 주고 저녁 함 주면 되는데 그 곡식이 있단 말이야.
예. 예.
어, 물로 먹으면 자꾸 붓거든. 많이 줘놓으면 배 터져 뿌는 게라.
아, 예, 예.
그러니까 낮에는 안 줘도 되는데 낮에는 또 이자 뿌고 줘가.
아.
그래 우리 할머니가 인들 영감이 정신없어가 안 된다 그러면 그래 다 팔아버렸어.
음. <laughs> 아, 그러셨구나.
팔고 나니 소금이 싹 흐려져 빼.
아유, 그럼 잘 파셨네.
예, 그때 용기 팔아.
예, 잘하셨네, 그러면.
그러니까 옷에 또 소금 좋다 그네.
아, 그래요?
예.
아.
중간에는 또 허리 빠졌는데 옷에 소금 잘 간다 그네.
아. 선생님, 구경 잘했습니다.
예, 나갑시다.
<laughs> 건강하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이 댁도 빈집이죠? 이 댁도 여기서 그냥 살짝만 봐도 아무도 안 계시고, 집은 중간에 개량을 하셨는지 집은 깔끔해 보이는데, 아, 마당에 이것저것 뭐 물건도 나와 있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 뒤에 보시면 딱, 네, 전원주택 멋지게 지어서 살고들 계시죠. 어, 이 좋은 위치에 이렇게, 네, 이렇게 빈집은 자꾸 늘어나고 있네요. 시골에도 큰일입니다. 참. 아이고야, 이 옆집은 대추나무거든요. 대추나무를 제가 아는 게 아니라 지붕에 보면 전부 대추입니다. 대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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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추. 대추나무에서 떨어진 대추를 관리를 못해서, 네, 이렇게 대추가 한겨울이 되도록 이렇게 되고 있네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이렇게 오늘 저하고 경주, 네, 경주 구경 잠깐 해보셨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